이기고 싶다.
저 사람 키아나 되게 잘하던데.
잘해. 룰루도 잘 써먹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랭하면서 정글 밀린 애가 최근에 쟤밖에 없어. 쟤만 나면 다 졌어.
미니언 생성까지
그래도 키아, 키아나 아닌 게 어디냐?
더 하지 말자, 더 하지 말자. 정왕.
반겨울이구나. 네, 반겨울 얘 그냥
씨, 뭐야 저거. <laughs>
반반충이긴 해, 이 사람. 그냥 아무것도 안 해.
나랑 똑같네.
아이고.
네, 리사는 처음 상대해보긴 해. 아, 아니다. 저번에 조이할 때 한번 했었다.
이거 얘네 약간 역법 가능성 큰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번 판 리치베인 너무 맛있겠는데?
leash 해드릴게요. 옆 뽑아세요.
뒤졌다. 아닌가? 그물 갈까? 아, 루, 이거 루,
top에서 어차피 킬이 안 나오는 매치업이라.
루시안을 견제해야 되냐, 마오 벨벳을 견제해야 되냐.
항상 최고를 추구해.
아,
이건 좀 봐야겠네.
랩 대기를 해 말어.
아니, 거기서 쳐 나오시면 저한테 돈에 뜯기셔야 되거든요.
하지 말자.
십새끼야.
아마 와드
엘베스 벽넘기 없긴 해.
어차피 얘네도 역법일걸?
우리 우리 팀이 옆 옆 해주는데 이거 이길지 뭐 맞네.
네, 역법이다.
응. 리시안 측은 하자 그냥. 어차피 밀고 있는데 뭐.
수만 썼어요.
이러면은 bottom은 이, 이 삼 대 삼 되겠네. 맞아.
후반 삼 대 삼은 우리가 유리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이제 우리 우리의 스킬 샷에 따라 달라. 따라 달라. 딱 반반 같은데. 룰루 루시안이 룰루 루시안이 진짜 개쎄.
미드 서로 먼저 오는 적이 이겨. 응정 너무 좋아?
아, 근데 이거
역, 역법이랬지?
어.
음.
아, 오케이. 세 개 먹고 올 수도 있겠다. 이러면. 무조건 빨리 올 거야. 나를 믿고 정글만 돌아볼까?
나 이미 캠프 하나 스킵했는데?
잘했어.
룰루 와당한 건가? 아니.
삼거리 와드
아니, 캠프 하나 스킵하면 나쁘진 않아.
예, 하러 갔어.
정파 이게 대놓고 먹을 수 있어, 빠르게.
나 직선 꽂아볼게.
전
안겨 이런 미드는 오랜만이지.
렌점은 돌봐 그냥 우리 삼거리에. 삼거리 갱 오는 게 지금 베이스다.
이러면 너무 눈치 깔 것 같은데.
얘네가 역갱 대기할 수도 있겠는데.
아, 여기 있다. 그러면은 바이게 주도권 쟤네한테 있어.
나, 나, 내가 상태 좋은데. 리산 상태 안 좋고, 뭐, 그래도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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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바, bottom도 안 되고 나도 상태 안 좋아서. bottom 밀리는 게 좀 큰.
지금 물가 지금 이렇게 빠졌을 때?
미드다, 미드다. 우 싶은데.
강이가 이렇게 쫓, 쫓아내기만 해도 돼. 씨에스 못 먹으니.
퍼스트 블러드.
얘 풀이 없었나, 혹시? 벨베스?
풀?
어.
있죠?
있지?
어, 그래, 아, 그럼, 그럼 잘했다.
여기 이거 레오나 올라올 수 있나?
살짝 쏠려.
응, 가자, 가자, 가자. 풀
얘 변신한 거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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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 했다, 했다, 했다. 좀 그냥.
해야 되는 자리야, 해야 되는 자리야.
풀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타이밍이, 씨.
까비네.
아, 이거, 아, 내가 밑에 봐달라 할 걸 그랬나?
어차피 못 빠졌을 걸? 까비네.
top 주도권 있고.
또 왔다. 와볼래, 이거는?
응?
우리 벨베스 보자. 하나 빠지고, 하나 빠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얘 E 없어. 풀은 있고. 투평.
적을
이거 뭐 풀, 풀 있다고 하지 않았나?
나이스, 이거지.
<laughs> 아, 풀 없다고 하지 않나?
뭐, 쟤, 있었다고 했잖아. 풀은 있고 E가 없댔잖아.
아,
멍청해?
닥쳐. 대포 먹기 전에.
어때? 풀평 어때?
아, 자, 라인전 개불리하네.
괜찮았어?
나이스.
이렇게까지 불릴 줄 몰랐다.
벨베스 노플, 리산 노플.
버텨봐.
음, 맞아.
어차피 육 렙 value는 우리가 무조건 좋아서
아, 이제 할 걸 그랬나, 차라리. 음.
뭔가 룰루 상대로 스타가 안 좋은 것 같긴 해.
리산이 형 터트리, 그냥 터트리려고 하는 거야. 다이브는 아니. 아, 아니, 나 뭐해.
마오 노플.
나이스. 엘베스 미드.
안 죽어, 안 죽어.
패스. 와, 그렇게 하네.
또라이 같은 새끼가. 씨발렘.
어휴. 아, 레오나 근데 플래시 없는 게 크네. 안 뜨고 있긴 하다. 뭐 안 될 것 같긴 하다.
할 거면 룰루를 해야 될 것 같아.
오히려 근데 이게 역갱 맞고 터질 수도 있긴 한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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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위로 올라가긴 했어. 위로 올라갔는데?
음, 위치 안 보여주는 게 나아.
아, 위치 걸렸어 나는.
벨벳이 top이에요?
어?
룰루 노플?
그냥 밀어내줄게, 밀어내줄게. 할만한가? 아, 죽었어. 하나? 에이, 리산. 나이스인데?
살았노.
마우스를 빠르게 눌러서 살지 않았을까?
이거 미나, 이거?
음, 큰일 날 뻔했다.
레이저 긁어도 돼? 까비?
그냥 나 집에, 집에 갈게요. 그냥 이, 이 상태로 완전히 안 돼. 풀피 먹고, 꽝 붙으면 이제 그냥 집 갔다.
나 이번에 정화 없어서 무조건 미드 한번 억까 온다 이거.
그럼 오공 궁 찍고 미드 역갱 봐달라 하면 될 듯?
응. 역갱 봐줘.
음.
근데 정화 없어가지고 불리할 것 같은데.
첫 공은 바텀에 쓰고 싶긴 한데.
bottom에서 나 그냥 타워에 찌그러져 있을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되는 거지.
음.
오케이.
블럭 가는 거 아니죠?
네? 찌그러져 있으면 되긴 해. 정화 돌 때까지.
평소 하던 대로 해.
어, 뭔 느낌인지 알겠어. 확인했어.
몇개 안 보임?
아, 오공 확실히 초반 템포가 너무 느리다.
근데 룰루까지 오면 그냥 죽을게.
룰루 저기 저기
네, 리산, 리산. 여기, 여기 와드였어.
음.
삼거리 와드. 나 땡길 거야, 이거.
뭐 top인 다이브 치나?
위,
이거 전
저거 봐, 저, 이거
top은, top은 다이브 안 당함.
전령을
전령을 하려나 보다.
전령 돼요, 저. 십 초 뒤에.
건방진 부시대기 한번?
룰루 안 보이거든, 이거?
전령 쳤어 쳤어.
쳤어? 확인.
가고 있긴 해요.
야, 룰루 뛴다, 룰루 뛴다.
이거 형, 형 점사 당하면, 형 점사 당하는 거 조심해. 뚝배가 죽는다.
룰루 뛰고 있어.
올라갔어, 룰루, 룰루 올라갔어.
응.
안, 안 하는 게 좋아, 지금.
어.
이거를 그냥 잡으면 안 되나?
아, 근데 이거는 좀 아쉬운데? 룰루 온다.
아, 룰루도 안.
이제 빼야돼 빼야돼. 아, 이게 토르가 살짝 늦었는데?
나, 아니, 근데 그, 룰루 온다 해가지고 좀 더 볼라 했지. 그 급한 건 아니었잖아. 상대 뭐, 바, 방금 친 거여가지고.
많이 급했지?
응?
어.
아니, 나는, 내, 나는 뭔 생각이었냐면, 그러니까 친 건 알겠는데, 그, 한 반피 정도 되면 갈라 했지.
그럼 룰루가 합류해가지고 나 룰루 오기 전에 나 끝낼래 했어. 까비. 까비.
어, 미드 뒤봐줘야겠는데, 이거?
룰루 여기.
할 수 있나? 밑으로 밑으로 빼줘. 아, 룰, 이 룰루?
기절? 가능? 나이스.
그래?
아우, 노텔.
이러면 나쁘지 않아.
룰루 조심해라.
응?
어, 어.
아, top wave 어쩌냐, 저거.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laughs> 쟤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위협사격.
명준, 명준, 미드 프리징.
왜?
아, 좀 해줘, 할 거 없잖아.
나요?
<laughs> 왜, 왜, 형이요. 아, 진짜?
bottom, bottom 뒤지게 생겼는데, 지금.
응? 집가, 집가. 집 가버려. <laughs> 아, 저 바꿔 갈 거랬나?
용치나?
얘네가 bottom에 풀 확률이 높긴 해, 이번에.
용치는 거 같은데?
지- 아니야, 집 바로 칠 리는 없어. 얘네 집 갔다가 그 다음에 할 거야.
무서워서 라인 못 밀겠다.
나 집 가면 심파. 아니네? 좀 많이 나왔네? 나 이거 애들 bottom에 있는 거 알거든. 땅굴 파볼게. 나 bottom에 있는 거 무조건 알 거야.
룰루 프로임?
어, 네, 리산 온다, 리산 온다.
음.
집 갔다 와야겠다.
아, 나도 갈게, 나도 갈게. 근데 교전이 우리가 좋진 않아.
용쪽 쪼인다. 이건 빅토르가 조심해. 어.
아, 또 여기 있다.
우리 여기 올라가자. 가.
와, 와줄래, 이거?
이건 뭔데요?
네, 애들이 먼저
아, 아.
어. 아, 이거 좀 뻔해.
피 많이 빼놓긴 했어. 좋진 않아, 상태.
의미가 없는 게 룰루 궁 있음.
아, 하면 안 되는데.
가볼래?
아니, 하지마.
아닌 것 같은데.
하지마.
아, 좀 아쉽네. 아, 이거 벨베스 옵젝 계속 먹으면 안 좋은데.
난 뺄 수 있어. 점프 있으니.
음.
아, 이제 세게 해도 돼. 나 뒤에 있어.
음.
아, 그냥 정복자 들걸. 열받는다.
야, 룰루한테 간다. 아, 너무 거리가.
다이브 한번 해볼까? 볼래?
이거 잘 안 돼. 이거 플래시 있어.
아, 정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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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더 오면 보고, 더 오면 보고.
정화랑
오, 여기서 많이 세게 했네.
아니, bottom 정도는 짜면 안 됐나, 이 게임.
음.
근데 짤 데가 bottom밖에 없어. 해봐야 mid?
mid top 쪽으로 해서 했어야 됐나봐. 좀 결과론적이긴 한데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원래, 그러니까 스펠 빼고 다음 궁에 막 계속 잡고 했어야 되는데, 전령에서 사고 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미드 쪽에서 하면 이 대 일을 이기는데,
음.
나, 내가 계속, 그러니까 방치당하는, 방치, 내가 이길 수 있는데 방치당하는 거잖아, 이게.
음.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라인에서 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그랬어, 그랬어. 던진 거
어, 갈게, 갈게.
노플 노플 노플. 갈게요 이거.
아니,
아, 잠깐만. 나, 나, 나는 죽었어.
넘겨볼래요?
끝까지.
여기 리산, 여기 리산.
레오나 다시 내려와라.
괜찮아, 일단 와도 돼.
어, 이산.
그래도 약해라.
안 끝나네.
넘겼다.
룰루 안 보인다. 룰루도 갔네.
괜찮아? 천천히 해봐.
아, 눌러.
아, 맞네. 리산 노공, 리산 나한테 썼어. 할만해. 이러면, 이러면 할만해. 잡았어, 내가.
얘 마오 노플, 마오 노플, 마오 노플, 마오 노플.
어, 나와볼게, 볼게. 끝까지 해볼라.
룰루 노플.
룰루도 다
어, 룰루 내가 잡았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네, 노마나, 마나, 블루라 차긴 한다.
잡았다.
다 빠지고 해야겠다.
잡았다.
어!
그렇지.
네, 밀어볼게.
다 먹어도 돼. 어차피 못 먹어. 마나 없어.
어, 이번 거 좀 깔.
깔끔해.
아, 벨벳을 내가 먹은 건 조금 슬픈데.
나이스.
리산 풀 썼나?
썼어, 썼어.
어, 리산. 음.
다 노플이야, 다 노플.
이거 전령 진짜 무조건 우리 거다 이거.
전령보다 궁극기가 좀 늦긴 해요. 치다가 싸움 보는 건 간.
네. 어차피 플래시 얘네 없는 것만 활용하면 되니까.
이상 궁, 궁 돌긴 할 거야. 얘 공사에다가 아, 아이오니아여서
top 주도권 있고. 올라왔다.
네, 하려고.
전면 쪽 본다?
나도, 나도 뛸게. 나 아마 루시안도 뛸걸?
음.
정면아 다 보든지.
뒤로 좀 돌아갈게요.
바로 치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여기 있어, 있어, 있어.
나 부여왕이야, 괜찮아.
빠진 거 좀 아까운. 먼저 칠?
아, 다시 쳐.
어, 이거 신지도 궁 몇 줄?
돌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미드 한 대이 뭐.
응?
미드 밀고 하자, 그럼. 어.
야, 노플이야. 이상 노플.
아, 잠깐만, 씨발.
나이스. 전령 치면 됨, 전령 치면 됨, 전령 치면 됨.
전령으로 홀선해하자.
응? 아, 빼겠네.
우오. 얘네가 걸 수도 있어, 근데.
걸면 이겨요.
걸면 미친놈이긴 해.
마오카이 궁 쓰고 먼저 치러 갈 거야.
나는 mid clear 하,
아, 그냥 그냥 준다.
미친, 미친 걸면 미친
응, 그냥 준다.
나 mid clear 하다가
얘네 스킬 다 없어.
용을, 용을 생각해야 돼, 지금.
미드 줘야 돼, 내 이번에.
봐봐. 이미 전령은 먹었고. 용을, 용을. 용을 어쩔지.
용도 할? 아, 근데 나 용도 궁이 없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치지 말고 견제하는 무빙만 하다가 쟤네가 바로 치면 그냥 주죠.
그럽시다, 그럼.
인정? 음.
그러면 나 이번에 top 뛴다, 그냥.
오케이. 그럼 저 mid, mid 밈.
예?
왜? top에, top 밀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럼, 그럼, 그럼 그냥
top
용 줄 거면.
주자.
마오가 먼저 밀어요.
주자, 진짜.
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가 안 주는 무빙을 치다가 치면 그냥 준다는 뜻이었는데.
아무, 이게 싸워.
그냥 top을 뛰면 그냥 준다는 뜻이잖아요. 아예 확정적으로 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약간 좀 여지를 주자는 거지.
그니까, 이거 나, 나,
견제하면서. 얘네가, 얘네가 바로 안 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러면 가, 미드 갈까?
한번 와보세요.
가, 어, 오, 오긴 해야지.
어.
얘네가 바로 안 칠 가능성도 좀 커요, 사실. 뭐, 쟤네 마음대요. 마음이야, 쟤네 마음.
바로 안 치면 우리 궁 기다리고 하면 돼.
마오, 마오 텔 있나?
텔 있음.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궁이 있으니까 용을 간다는 얘기였는데
이거 나 시야가 좀 많이 먹히긴 했다 이게.
주죠.
같이 먹어줘야 돼요, 여기. 만약 할 거면.
마오보다 라인을 먼저 못 밈.
이거 또 나돌이네 정확하고.
친다.
친다, 친다.
쳤다, 쳤다, 쳤다.
아래로 또 친다.
동장 미드 미는 거 미드 밀어보는 건 돼?
마오 텔 가는 것만 막아볼게.
이거 텔
마오 텔 가는 건
용 주자 이거 너무
없어서 마오 텔 어
오케이, 용 줘, 용 줘, 용.
늦었다.
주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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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미드.
마오 텔 막아줄 수 있어.
마오 텔 때문에.
텔 막아줄 수 있어.
근데 이, 이미 먹혀가지고
그럼 뭐
계속 막
여기까지 빼, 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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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뒤에 봐 뒤에 봐 얘들아 뒤에 봐.
계속 막아주면 좋아요.
오케이, 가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마오 내려온다 마오
아이고, 밀까 있다.
어
내려온다.
마오 내려온다.
까비.
마오 내려온다. 이건 top밈.
스턴 안 먹었다.
잘못 눌렀어.
이런 미드 이 차까지 박을만.
마오 올라왔어요. 다시 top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벨벳에서 플 쓴 거지?
어, 가, 가볼까?
어, 필 썼어.
아니 막 들어가지 마. 룰루 궁 있잖아.
안돼 안돼 안돼.
됐어 됐어 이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오 텔 생각.
나 상대 레드 들어갈게. 상대 레드 들어갈게.
음.
어 들어갔다.
이거 뭐 몰아주고 그럼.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위험해 보여요. 레드.
그건 얘네 이미 다 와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아. 이거만 빼고.
빼야돼 빼야돼. 정비턴.
텔 탔다
뒤에 텔 탄다 뒤에 텔
어,
텔 탔다 텔 탔다.
탄다.
텔, 텔, 텔.
난, 난, 난 빠질 수 있어.
오케이, 나도 뺄 수 있어.
일로 빼봐요 일로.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이건 살짝 던진 것 같아.
뭐지? 어 던졌어 던졌어. 그래서 일부러 거리줬는데 냅다 냅다 써버리네.
빼보죠 이거. 끝까지.
마오 노플.
끝까지 걸어봐요 이거.
저거 뭐가 없어.
마오 벨베스 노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쁘지 않아 보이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오가 던졌다. 어?
어,
아이고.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노플?
뭐 이, 이 정도면
좋아요.
루시안도 노플이야.
기분 좋은데.
집까지마 미친년아. 뒤져요? 아비?
처형당할 뻔했어. 아, 레드 못 먹은 거 아쉽다. 씨발, 피가 없어가지고.
근데 못 미나 같이.
아니야, 아니야, 형 진영도 없어.
다음 라인에 밀 수 있어요.
아, 나, 나 집 가야 돼. 마나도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내 살아있어.
음. 나 탑 감?
여기. 마오 노텔 저테론 리산 테론.
네.
왜
위험해 보인다. Top.
어우.
미쳐 날뛰고
제가요?
어우.
있습니다.
네, 위험해 보여요.
<laughs>
더 하는 건 살짝, 나, 우리, 우리 다, 어, 그거까지 있어.
여기 리사.
아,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오래 와도 돼.
룰루 여기.
룰 뛰고 있어.
룰루 여기.
아이 이러면 바론 바론 가
더 해봐, 더 해봐. 나 리치베인이라서 더 해도, 어, 여기까지 하자. 리지, 바로 쳐봐, 쳐봐,
바론 각 볼래? 바론 각 볼래?
음, 바로 보자.
쳐봐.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치고 싶으로.
아 이러면은 아 안되겠네.
아. top 밀자. 뭐, 뭐가, 뭐.
top일 차를 밀고
<laughs> top 밀자.
미드 애들 보이면은
얘 해볼래?
아, 그거 마오카이 있어.
룰 노플, 룰 노플.
포탑을
물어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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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노리고 있는.
룰 노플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우 이거 맞다. 벨베스 봐줄래? 봐줄래?
어, 내가 봐줄게.
아 안 끊기네 씨발 이거.
그래, 안 끊긴다니까?
에어본 맞아도 안 끊겨.
그래, 안 끊겼던 기억이 남, 나는.
아.
아이씨.
바론 바론 바론.
아 너 살았으면 좋겠다. 이거 트타 없긴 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면
아, 이거 그만 밀자, 그만 밀자. 이거 리산 디테일 올 것 같아.
안 될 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줄만 거 없? 응? 이게 뭐야?
이러면 바로 가도 되겠, 안 되나?
저는 정화합니다. 갈래?
가볼래?
갈래? 갈래?
아, 잠깐만.
나 궁 쓰고 같이 때리면 할만해.
아 갈 갈만할 것 같
해보자, 해보자.
음.
루시안 보여면 돼. 아, 나 이거 있다.
근데 오면, 오면 빼야 될 것 같은데.
꼴려면 있다.
야, 이러면 안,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미드.
어, 해보자.
빼자, 빼자.
안 될 땐 안 돼.
이거 딜 안
아
안 될 땐 안 될 때.
나올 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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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안 될 때 안 될 때.
빼, 빼. 용, 용 봐, 용 봐.
어, 어, 어. 아, 아, 내 내공.
십 초? 뭐 다행이네. 용 때.
같이 먹어준다 했잖아요.
근데 안, 안 한 게 맞았다.
음 나는 이게 마공 텔포도 있고.
음, 이거 안 하는 게 맞아. 음. 얘한테 시- 신지드 따라서 bottom 내려갔으면 먹었는데 그게 아닌 거 그냥 빼야 돼.
리산, 리산 노텔.
차라리 이걸 밀 걸 그랬다. 밀면 밀 수 있었는데.
네, 아, 그건 일단 뒤, 뒤태 타가지고. 애매.
아니 그 그 뒤에 리산 잡고 나서 바론을 안 하고 저걸 밀었어요.
아, 이거 먹어라, 이거.
어?
지금 싸움 no no. 나 궁 없음.
오케이. 줄게요 그냥.
드래곤 삼십 초. 이제 이쪽 시야 같이 잡아주면서 bottom 조심해야 돼요. 자를 수도 있어.
미드 한 웨이브 라클 하나 하나만 더 하자.
그냥 이거 진짜, 이거 그냥 먼저 쳐도 돼.
라클 하나만 더 하자. 어 이러면 이렇게
아니야, 저기 들어가자.
이거 너무
가자. 나 줘.
이거까지 이거까지 빼면
텔, 텔로 올게요.
이런 용을 바로 치자 그냥 이러면.
어 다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텔로 올게요. 텔로.
얘네 얘네 바론 갈 수도 있어 근데 너무 욕심내다가.
아 여기 벨베스 여기 무빙 여기야.
바로 시야가 다 있어가지고.
나 친다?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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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응 쳐. 위치 여기 있어.
얘 못 나와. 그냥 나오면 뒤지겠다는 거임, 그냥. 뒤져볼래, 한번? 한번 너네, 너네 한번 죽어봐.
그대로 바론으로. 그대로 바론으로.
얘 살짝 이거 선 넘는 거 같네.
그냥 바론으로 가자 바론으로.
예, 마오가 아, 아래쪽이라
바론으로 가 바론으로.
굳이 여기서 어, 이쪽에서 할 필요 없어.
여기서 한번 낚아볼까?
아니 바론으로 가 바론으로.
바론을 치면 됨. 이거 들어가요.
중지한 핑와 내 거야.
이러면은 우리 위치는 알아가지고 바로 뛰, 뛰긴 하겠다.
마오가 텔을 탈 건데 그럼 제가 텔로 받아칠게요.
이러면 치진 말자 치진 말자.
어 치진 마. 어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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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어, 야, 야,
어 아니 미드 미드 백업 가야 돼.
안돼 안돼.
백업 가야 돼. 뭘 쳐 이거. 미드 백업 가야 돼.
이게 벨베스를 볼까?
아,
위에 위에
벨베스,
나 이거,
벨베스.
벨베스, 벨베스, 벨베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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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아, 잠깐만. 아, 아쉬운데?
뭐, 뭐 해도 돼, 해도 돼.
어떻게 된 거야? 해도 되죠?
예.
벨베스, 벨베스, 벨베스,
이거 벨벳 봐야 돼.
어, 벨벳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벨베스. 리산, 리산, 리산.
어.
나이스.
끝내자.
끝, 끝내자, 끝내자. 어, 내가 생각보다 녹아버렸네?
어, 형 생각보다 별거 없다, 그지?
씨발아. 아, 이 테카이가 존나 세, 저거.
어, 별거 말이 안 되긴 해. 근데 저거 말고 없잖아, 저기.
아, 내가 테카이 때 한 턴 빼야 되는데. 안 빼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실 너랑 나랑 잘 큰 게 아닌 상 아니라서 <laughs> 우리도 쓰다치기 좀 힘들었어.
리산 궁 맞고 어.
우리가 좀 둘 성장이 좀 좋았으면 잡았거든.
반겨울.
내 딜
반겨울
아, 근데
모자라서.
그만 가야지?
리산 위치를 너무 파악을 안 하긴 했다. 리산 없었으면 확실하게 잡긴 했는데.
반겨울? 그만 가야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한 명만.
뭘 뭘로 죽여, 뭘로 죽여, 뭘로 죽여? 뭐 이거 마녀가 죽은 거냐?
야, 버려, 버려, 버려. 죽여, 죽여, 죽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이 병신 같은.
주, 죽인다는 게 다른 사람 삐뚤애기였구나 이거.